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월요일 아침에 그리고 오늘부터는 에베소서를 공부합니다. 바울 서신 가운데 귀한 말씀을 하루하루 말씀의 양식으로 먹으면서 우리 영이 성장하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위에 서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은 이제 에베소서 1장 1절에서 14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시는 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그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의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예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이제 우리 갈라디아서는 끝났습니다. 갈라디아서는 옥중서신은 아니었고요. 바울이 세웠던 교회에 유대파들이 들어와서 휘저는 바람에 문제가 생겨서 교통정리해놓은 교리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에베소서인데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 빌레몬 이렇게 네 권은 이제 옥중서신이라 그래요. 바울이 에베소에서는 3차 전도여행 중에 이제 처음에 회당에서 했는데 회당에서 쫓아냈어요. 그래서 갈 데가 없으니까 두란노 서원 오늘 도서관 같은 곳이고요. 그 에베소는 그 당시 국제도시였고 어마어마한 도서관이 있었는데 아마 수십만 권의 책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서원에서 말씀을 가르치는데 날마다 사람들이 와서 바울의 강론을 들었죠. 그래서 한 2년 넘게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를 했는데 여기에도 이제 구원 문제 이런 문제에 상당히 그 혼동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바울이 에베소를 통하여 구원론을 확실하게 심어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 한 2주 정도나 3주 정도 에베소서를 새벽마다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벽에는 이제 특성이 짧은 시간 내에 10한 2, 3분 내에 이 내용을 다 전하다 보니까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설명할 시간은 없어요. 대략 중요한 부분만을 터치할 때 여러분들이 따라오시고 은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1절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사도된 바울은, 이 뜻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결정을 말하잖아요. 의지 같은 거죠. 다메섹에서 바울을 부르시잖아요. 하나님이 그를 이제 유대인의 교사로 이방인의 사도로 쓰기 위하여 특별히 부르셨는데 그의 부르심은 부르심 중에 부름이죠. Calling of calling이죠. 특별한 부름을 받은 사람이고요. 그래서 바울은 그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내가 부름을 받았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부름 받은 거 맞아요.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원래 에페소스예요. 에베소라고 우리말로 번역했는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를 한다. 그 에베소 꽤 교인들 있죠. 그냥 그 1차로 그 교인들이지만 성경이 됐잖아요. 기독교인들에게 준 편지죠. 2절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서론인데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강은 우리 하나님만이 줘요. 돈이 없어도 주의 평강이 오고, 가난해도 평강이 오고, 병들어도 평강이 오고, 환경이 어려워도 평강이 오고, 심지어 전쟁 중에도요 하나님이 평강을 주시는 분이죠. 여러분 어떤 상황이 있어요? 하나님 여러분에게 평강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1절로 2절은 서론이에요. 자, 3절로 넘어갑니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 이제 나오는데 3절 찬송하리로다. 이 찬송이라는 말은 하나님을 높이자. 그래서 사극영화라든지 역사영화 보면 임금 앞에 이제 그 신하들이 조아리잖아요. 굴관지복 다 걸어가지고 만세 만세 만만세. 포청천 같은데 우리 드라마 보면요, 천세 천세 천천세 만세 만세 만만세, 임금의 이름을 높이는 걸 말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이렇게 높여야 돼요. 하나님 우리 곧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성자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에 대해 언급을 하고 있죠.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인간은 이제 세 요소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제는 육체적인 body, 몸이죠. 물리적인 존재로서 하루 세끼 밥을 먹고 잠을 자야죠. 일을 해야 되고 생식 기능을 해야 돼요. 사랑도 해야 되고 또 아기도 낳아야 되고 가정도 가져야 돼. 이게 물리적인 인간이에요. 근데 이게 물리적인 인간으로만 끝나면 짐승하고 똑같죠. 그 다음에 정신세계가 있어요. 소울이라고, 마인드라고. 우리 마음, 정신, 생각, 이게 다 같은 구성 안에 있는 내용인데 우리 생각하죠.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결정하고 창조하고 번영하고 국가를 세우고 조직을 만들고 그리고 사상을 만들고 이데올로기를 만들고 그리고 각종 과학을 만들고 비행기를 만들고 배를 만들고, 그래서 우리 인간 이성, 소위 정신세계에서 하는 거야. 여기까지는 일반인이나 우리 기독교 똑같아요. 물리적인 인간과 정신적인 인간 똑같아요. 이 세계에서 이제 성공도 하고 출세도 하고, 어휴, 이번에 뭐 이번에 그 에펙에 그 유명한 사람 왔잖아요. 그 중국 사람인데 이름이 얼른 생각이 안 나요. 그 사람, 야, 137조인가 가지고 있고 이재용이 하고 뭐 이런 사람 만났잖아요. 현대 또 그 회장하고 대단한 사람들이죠. 야, 그 강남의 치킨집에서 <laughs> 먹었잖아요. 난리 났잖아요. 야, 그 정신세계가 그 세계를 그렇게 만드는 거죠. 이 정신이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거보다 더 높은 차원의 한 세계가 있는데 이게 영적인 세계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영이 발달을 했어요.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안 믿는 사람들은 이 부분이 없어요. 예, 죽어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오늘 중요한 것은 신령한 복, 이건 영적인 세계의 복, 구원의 복, 구원 영생의 복, 하나님 자녀되는 복, 영원한 내세에 들어가는 복이죠. 이 복은 바울에게도 줬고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죠. 창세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두 가지 설이 있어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 창조 전에 택했다라는 주장이 있고, 또 하나는 창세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오늘 죄인들을 구원하시기로 예정하여 택하여 부르셨다, 그런 주장이 있는데 둘 다 우리 받아들이면 돼요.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없게 하시려고, 중요한 것은 거룩하고 흠없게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아담과 하와로 인한 원죄 문제가 해결되고 구원받은 거룩한 칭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양자의 혜택을 입고 성령과 하나님의 붙잡아 주심을 따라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 이것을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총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이지요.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우연이 아니고 거룩함을 향한 목적이에요. 왜 우리를 부르셨는가, 왜 택했는가? 우리 거룩하게 하려고. 그래서 성도가 돼야 되죠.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야 돼요. 5절로 갑니다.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여기 미리 정한 걸 예정이라 그럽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이게 아들이 된다, 양자 혹은 입양의 자격을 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에게는 이제 친아들인 예수 그리스도가 있고, 우리 인간들은 원래 저 사탄 마귀에게 복종했기 때문에 마귀의 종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값을 대속하시고 우리를 건져내셔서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게 했습니다. 이건 로마서 8장에서 바울이 양자의 영을 주셔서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했다, 잘 설명해 놓고 있어요. 거기 읽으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 사랑받는 아들, 딸, 사랑 안에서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감격할 일이죠. 엄청난 축복이에요. 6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은혜 받은 삶은 찬송과 감사로 이어져야죠. 오늘 우리를 택하신 목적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려고. 그건 이사야 43장에 잘 나와 있어요. 늘 찬송해야 돼. 찬송이 이제 가사에 곡조를 붙여 부르는 그런 노래 형태의 찬송도 찬송이지만 삶 자체가 찬송이 돼야 돼요. 거룩하게 사는 게 최고의 찬송이에요. 7절로 갈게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 피로 말미암아 속량 죄사함을 받았다. 우리가 이 원죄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존재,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운명적 존재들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굴레를 벗겨주셨어요. 가정에서 설명드린다면 산에 이 덫을 놔서 멧돼지가 다리가 걸려가지고 막 소리 지르고 난리야. 근데 그걸 누가 풀어주지 않으면 멧돼지는 거기서 굶어 죽겠죠? 뭐 한 달이나 가겠어요? 한 며칠 만에 죽겠죠. 그런데 어느 사람이 와서 그 돼지를 꼭 붙잡고 그 덫에 걸린 발에 덫을 뽑아줬어. 그리고는 놔줬어. 자유하게 된 거지. 우리가 죄의 덫에 걸려가지고 다 죽게 생겼는데 예수님이 그 덫을 풀어주고 우리를 구원해 줬어요. 그게 구속, 속량, 대속, 속전, 속죄 그런 말로 쓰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죽을 운명이 살아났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찬양해야죠. 8절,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여기 지혜와 총명 중요한 것이죠. 이치를 깨닫고 밝히 알고 그리고 논리적으로 이론적으로 들여다보며 한번 배운 것을 잊어먹지 않고 오래오래 기억하는 걸 총명이라고 그러잖아요. 그거 누가 주신? 하나님이 주신 은혜지요. 그러니까 누구를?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고 구속의 사건을 알고 성경을 알게 하는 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 총명함도 주셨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이유는 우리에게 주신 지혜와 총명 때문이잖아요. 감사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용서받은 자는 종주에 매이지 않아요. 자유한 자들이라는 걸 기억해야 돼요. 자, 그래서 8절에도 이제 하나님 은혜는 삶의 모든 문제를 지혜롭게 풀어가는 능력이 있어요. 우리가 살면 얼마나 어려운 일이 많아요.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 총명을 주셔서 하나 풀어나가야죠. 극복해 나가야죠. 9절, 그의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 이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참 경륜을 위하여 예정했다. 그러니까 이제 세례 요한이 오기 전까지 그 시대까지도 이 구원의 비밀을 몰랐어요. 어렴풋이 알았어요. 세례인이 와서 예수님이 오신다 했고, 예수님이 오셔서 자기가 구원자로 오셨다는 것을 밝히 드러내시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는 저자들이 1차 독자들에게 뭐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걸 증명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그게 구약에는 미스테리온, 비밀이었는데 신약에는 그 비밀이 풀어졌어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근데 믿는 자만이 하나님 경륜과 비밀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경륜, 이 비밀이 수천 년간 감추어졌었는데 판도라 그 상자의 문을 열듯이 열려져서 우리가 그 진리를 깨닫게 된 것이죠. 그 당시 사람들뿐 아니라 오늘 우리 한국 땅에 뭐 복음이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되잖아요. 140년 되는데 캄캄하던 나라의 선교사들이 이 복음의 비밀을 가지고 들어와서 목숨을 걸고 증거하여 이 땅에 교회가 섰고 이 비밀의 진리를 알게 되고, 오히려 우리 민족이 복음을 잘 받아들이고 구원을 받아서 세계 여러 나라에 복음을 전하는 나라가 됐잖아요. 축복이죠. 대단한 나라예요. 하나님 은혜예요. 자, 그러면 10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세상의 혼란 속에서도 역사는 그리스도를 뭐지요? 향하고 있다. 하나님의 역사를 끌어가는 거예요. 끌어가는 거예요. 자, 11절로 가겠습니다. 이 모든 일의 뜻의 결정으로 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다. 엄청난 선언이에요. 내 삶은 우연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야, 축복이잖아요. 우리가 이제 뭐 한 20살이 되면 성인이 되지만은 그 20살 되기 전까지는 대개 부모가 자녀들의 그 인생길을 디자인하잖아요. 그러니까 태어나서 이제 어느 유치원을 보내, 어느 학교를 보내게 돼요. 요즘은 뭐 초등학교, 중학교 잘 보내야 좋은 고등학교 가고 좋은 고등학교 나와야 좋은 대학을 가니까, 의식 있는 부모들은요, 그 이사 다 그 시기에 맞춰서 학군 좋은 데로 이사를 하고 음식을 가려 먹이고 아프면 병원에 다니고, 아이고 학원도 골라 다니고 그렇게 해요. 차례차례 자녀들을 키워내더라고요. 우리 옛날 어른들은 그냥 뭐 되는 대로 살았잖아요. 형편이 그러니까. 요즘 엄마들은 총명해요. 하나님께서 만세 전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이렇게 아주 정확하게 세밀하게 주도 면밀하게 이끌었다는 거, 엄청난 분이죠. 우리가 그 은혜 가운데 자랐다 이 말이에요. 자, 12절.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함이라. 인간 본연에 지으신 목적대로 이 사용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셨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목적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데 써야 돼요. 우리의 입과 우리의 눈과 우리 사지백체 오장육부와 그리고 우리 오감 육감 있잖아요, 인간이. 그래서 이 기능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되는데 써야 되고, 죄를 짓는 데 써서는 안 되죠. 13절로 갈까요?
그 안에 진리의 말씀으로 구원의 복음을 듣고 너희 안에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 여기 이제 성령의 구원론 잘 나와요. 성령 우리를 인쳤어요. 스티그마, 도장을 쳤다 이 말이에요. 사인을 했다. 요즘 사인. 그렇게 해서 너는 내 것이다. 마귀에게서 내가 건져냈다 하고 하나님 사인했어요. 놀라운 일 아니에요? 고로 믿음은 듣는 데서 시작이고 성령을 믿는 자 안에서 거하세요. 그러므로 성령이 내 항상 거하시도록 믿음을 잃으면 안 되죠. 14절입니다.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은 기업의 보증, 기업은 구원이에요. 하늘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신다. 성령의 임재는 하늘의 유업을 확신하게 되고 매일매일 구원의 확신, 의심 없죠? 천국 가는 거. 그럼요. 우리는 기업을 누릴 자들이에요. 그렇게 해서 늘 주님을 찬양하며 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결론이에요. 하늘에 속한 복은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거예요. 이 세상에서 돈 많고 부유하게 살고 평강을 누리며 풍요롭게 사는 것도 복이지만 그건 세상으로 끝나요. 뭐 100년 안에 다 끝나는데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것 최고의 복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과 자녀됨, 속량, 성령의 인치심 안에 있는 자들이에요. 구별해 놓은 하나님의 소유예요. 누가 손을 못 대요? 여러분, 대통령 소유를 누가 손을 대겠어요? 국가의 소유를 누가 손을 대겠어요? 못 대요. 하나님의 소유예요. 누구도 손을 못 대요. 누가? 우리가. 오늘도 은혜와 평강 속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살아야 돼요. 마음껏 주님을 높이며 오늘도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마음에 깊이 품고 주 안에서 복된 삶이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